오늘 저녁 대구의 한 고등학교 교실에서 불이 나 학생 오백여 명이 대피하는 소동을 빚었습니다. 취재기자 전화로 연결해 자세한 상황 알아봅니다. 도건엽 기자 전해주시죠.
네, 오늘 저녁 일곱 시쯤 대구시 중구에 있는 경북대학교 사범대학 부속고등학교 신관 오 층 이 학년 교실에서 불이 났습니다. 불이 난 교실은 비어 있었지만 같은 층 다른 이 학년 교실에서는 학생 수십 명이 야간 자율학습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 불로 학교 안에 있던 학생 오백여 명이 불길을 피해 운동장 등으로 대피하는 소동이 빚어졌습니다. 이 과정에서 학생들의 대피를 지도하던 남자 교생 스물두 살 김모 씨가 연기를 마셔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있으며 학생들은 모두 무사히 대피해 추가 인명피해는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현재 학생들은 교사들의 지도를 받으며 귀가하고 있는 중입니다. 소방당국은 화재 신고를 접수하고 소방차 삼십여 대와 소방인력 백여 명을 동원해 십여 분 만에 불길을 잡았습니다. 경찰은 빈 교실의 청소 도구함에서 불이 난 점을 바탕으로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도건협입니다.